기업이 세계 시장에서 1등 기술력을 갖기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 과정도 직접 겪은 회사 당사자가 아니면 뭐라 표현하기가 힘들 정도인데요. 국내 열교환기 시스템 전문 기업은 늘 기본을 지키면서 10년 후를 내다보는 선행 연구개발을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꾸준히 성장하면서 또 미래가 기대되는 기업 동화엔텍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르게 제대로 40여년 역사를 이어온 부산의 대표 기업 동화엔텍의 경영 철학입니다. 거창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은 이 철학이 바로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습니다.
조선 경기 불황과 코로나로 이어지는 어려운 시기에도 우리가 버틸 수 있었던 건 바르게 제대로 이 단순한 명제였습니다. 바르게 제대로 이 명제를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깨닫는 순간 그게 동화의 힘이고 동화의 모습이었습니다.
선박용 열교환기로 전 세계에 이름을 떨친 동화엔텍은 이제 육해상을 넘나드는 에너지 분야의 종합 열교환기 시스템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HP 베이퍼라이저, 즉 고압 기화기도 그중 하나입니다. 해상의 LNG 인수기지라 불리는 FSRU에서 영하 163도씨 초저온 액체 상태의 LNG를 육상으로 보내기 위해 기체로 바꿔주는 핵심 장비입니다. 현재 전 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장악했을 정도로 초격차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기화기 기술을 바탕으로 상용화에 성공한 LNG 추진 선박용 연료 공급 시스템은 친환경 선박으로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특히 소형 선박에도 탑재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소형화했으며 최근 국내 최초로 LNG 추진 예인선에 납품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외 기업과 기술 격차를 벌리며 도약할 수 있었던 경쟁력은 기본적인 열교환기 성능. 수십 년간 열교환기를 개발하면서 쌓인 기술력에다 다가올 미래를 미리 예측하고 준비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동화엔텍의 가장 큰 경쟁력은 기술력입니다. 하지만 한번 개발된 기술력은 영원할 수 없으며 미래가 요구하는 모습을 항상 생각하면서 인재와 R&D에 투자하여 필요한 기술을 먼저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동화엔텍의 근본적인 경쟁력은 미래를 한 걸음 빠르게 내다보고 준비하는 기술 전략적인 자세가 내재되어 있는 것이 저희 동화엔텍의 차별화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제적인 투자가 이루어진 제품은 또 있습니다. 바로 수소충전소의 핵심 장비인 PCHE, 즉 인쇄 회로기판형 열교환기. 언뜻 보기엔 상자 모양의 금속 덩어리 같지만 내부에는 그동안 축적된 열교환 기술이 집약돼 있습니다. 얇은 철판에 미세한 유체 이동로를 에칭하고 이를 여러 층으로 적층해 만든 차세대 열교환기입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수소시대가 올 걸 대비한 결과 일본에서 먼저 품질을 인정받고 지금은 국내 대부분의 수소 충전소에 들어가 있습니다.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하여 10년 이상 전부터 일반 열교환기보다 10분의 1의 사이즈로 같은 효율을 내고 1000바 이상의 압력을 견디는 PCHE라는 열교환기를 개발했고, 이 열교환기는 현재 국내 수소 충전소의 80% 이상이 공급되어 있으며 앞으로 해외의 수소 충전소 시장에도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동화엔텍이 세계를 선도할 수 있었던 건 미래를 내다보며 바르게 제대로를 실천한 덕분이었습니다. 올해는 소부장 으뜸 기업으로도 선정되며 대한민국 산업을 이끌 선봉장이라는 걸 또 한 번 증명했습니다.
동화의 기술 패권에 대한 의지가 으뜸 기업 선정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탄소 중립사회 실현을 위한 새로운 에너지 시대에 동화엔텍이 열교환 시스템 기술로 first mover로 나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십시오.
세계 일류 상품 4개를 보유하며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른 동화엔텍은 지금도 당장의 영광보다는 끊임없이 미래를 준비하며 100년 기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